안녕하세요. 서은희의 굿이야기입니다.
선생님, 그 오늘은 그 자궁살, 도화살 이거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
자궁살. 자궁살은 없어요. 그냥 사람들이 쉽게 요즘 이제 어떤 남자가 붙었다 떨어졌다 남자하고 인연이 잘 되지가 않다 보니까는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자궁살이라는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자궁살이라는 거는 음양의 조화가 사실은. 근데 뭐 음이 너무 강해서 음이 강하게 되면은 남자들이 붙어있지를 못하게 돼요. 보통 옛날에 이러면은 너 가부살이야? 아니면은 호래비살이야. 근데 요즘 신조어로 얘기하는 것처럼 너 자궁살이야. 그러면 남자는 뭐라 그래? 고환살인가? 그건 없잖아. 여자한테만 있고 남자한테는 없으면은 말이 안 되는 살들 아닌가?
그렇죠.
옛날에는 이제 가부살, 호래비살, 또 이제 이거를 이제 크게 얘기하자면 음양에 문제가 생겼다. 그러니까 사람은 보통 음과 양이 조화롭게 다 있어야 되는데 음이 너무 강해지면은 남자가 붙어있지 못하거나 빨리 죽거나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겠죠. 그리고 남자가 돌았다가도 아, 이 여자 싫어 이러고 떨어져 나갈 거야 아마. 그러면 이 살은 풀어야 돼요. 근데 살이 항상 계속 지속적으로 있는 거는 아니고, 근데 사주에 보면은 살들이 그냥 다 있어요. 몇 개씩은 누구나 갖고 있는 건데 살이 발동하는 시기가 있고 발동하지 않는 시기가 있어요. 근데 이 발동하지 않는 시기에는 이 살들을 풀지 않아도 돼요. 근데 이 살이 이제 많이 발동하는 시기가 된다. 그러면 혹시 결혼하신 분들은 내 남편이 다치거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, 또 하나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남자들이 잘 안 들어오거나 들어왔다 해도 떨어져 나갈 수가 있겠지. 그리고 또 이제 막 하류계에 계시는 분들은 인기가 떨어질 수도 있어. 왜 그러면 남자하고 잘 어떤 접하는 경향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이루어지지가 않으니까는. 근데 이 시기점을 잘 알고 그 살을 푸시면은 될 거예요. 근데 살을 한번 푼다고 해서 영원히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. 남자들 호래비살. 호래비살. 아까 얘기했잖아요. 고환살이라고. 어, 호래비살이겠지. 예, 이 호래비살이라는 게 있는데 이 호래비살이라는 것도 매한가지야. 왜 남자가 어떤 능력적인 게 떨어지거나, 왜 그러냐, 음양의 조화가 있어야 되는데 남잔데도 음이 강해지면은 뭐 발기부전증이나 아니면 어떤 부부의 합방이나 아니면 어떤 여자를 만난다 그러면은 그 여자를 이제 가까이 못 오고 밀어내는 상황들이 벌어지겠지.
네. 네.
그런 말 있잖아요. 남자들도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여자였는데 잠자리를 딱 하고 나서 결혼을 안 한다고 그래버린 거야, 여자가.
왜? 이렇게 모습하고 진짜 실제로 어떤 이제 잠자리를 했을 때 그거하고는 전혀 틀렸기 때문에.
아, 그래서, 그, 예. 음,
그래서 자궁살은 여자한테만 있는 게 아니고요, 남자한테도 있습니다.
네. 하여튼 뭐 그러면 도화살은
아, 도화살. 요즘 뭐 역마살, 도화살 이러면은 있어야 된다 그러잖아요.
네.
사실 굉장히 뭐 좋다. 근데 그게 작용을 잘했을 때가 좋은 거고, 살이라는 거는 뭐든지 안 좋아요. 연예인들도 마찬가지야. 도화살을 뭐 두세 개 깨고 있다. 처음에는 이 도화살이라는 게 복숭아꽃이라는 얘기.
복숭아 꽃이요?
복숭아 도자에다가 꽃타자고.
아,
그래, 복숭아꽃이 휘날리면은 사방을 날라든다. 근데 사방에 날라든 곳에는 잘 자랄 수가 없다. 다른 어떤 생물체가.
음,
근데 이 도화살 작용을 잘 하시면은 뭐 처음에는 인기도 있고 뭐 사람들 만나는 대인관계도 좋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이 살 작용이 강해진다 그러면은 오히려 추락을 합니다. 연예인들도 이런 거 있잖아요. 잘 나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곤두박질을 쳐버려. 인기가 정상에 있는데 갑자기 꺾어져 버려.
음.
도화살 영향이 잘못 작용을 한 거야. 살이라는 거는 사람을 해할 수도 있다. 사람을 해할 수도 있지만 나를 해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도화살이라는 게 가히 다 좋은 거는 아니고 작용을 잘했을 때만 좋은 거고, 작용을 잘못했을 때는 오히려 나를 추락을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. 역마살도 매한가지예요. 역마살이라는 것도 활동하는 데는 굉장히 좋지만은 이 활동이 잘못 어긋나면은 바람을 피거나 동서사방 막 달아, 돌아다니면서 어, 우리가 이제 뭐 유형에 젖는다든가 이런 상황들을 벌이겠죠. 그래서 역마살도 적당히 작용을 했을 때가 좋은 겁니다. 자궁살이나 도화살이나 역마살은 작용이 너무 강하실 때는 풀어내는 게 좋습니다. 궁금한 거 많이 해소가 되셨습니까? 감사합니다.